안녕하세요. 부자의 상징 만수루 주식부자 만수 인사드립니다. 자, 이번 영상 바이오 섹터의 숨겨진 보석, 자, 에스티팜 소개드리면서 실적과 성장 두 마리 토끼를 잡을 수 있는 내용들 분석을 통해서 전달드리겠습니다. 자, 현재 바이오메타가 4분기에 돌아온 점 확실하게 짚어드리면서 해당 종목의 뿌리죠. 기본적 분석을 통해서 끝까지 들고 갈 수 있는, 자, 단단한 뿌리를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자, 끝까지 시청 감사하고요. 자, 여러분들의 사랑, 댓글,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자, 먼저 에스티팜 차트를 보면서 현재 위치와 그리고 향후 시나리오에 대한 얘기들 먼저 나눠볼게요. 첫 번째로 만수가 말씀드리고 있는 건, 자, 과거 패턴을 먼저 봅니다. 완벽한 하방 웨지를 완성을 시키고 전형적인 추세 전환 패턴이었죠. 자, 그 이후에 큰 상승이 나오는 추세 전환 모습. 자, 또 어디서 확인됩니까? 그렇죠, 여기입니다. 자, 같은 패턴으로 하나의 조정을 마무리 짓는, 자, 따라서 저점이 잡혔다. 이전 프랙탈과 동일하다. 자, 거기다 추가로 저점과 저점을 잇는 완벽한 트렌드선 만들어줬죠. 자, 그 이후에 고점과 고점을 이었을 때 완벽한 트렌드선 차트 예쁩니다. 자, 이런 건 무엇이냐? 다시 파동을 그려주는 삼각수렴의 모습이다. 자, 거기다 추가로 거래량은 줄어드는 데이터까지 근거들이 합쳐지면서 확률이 높아졌다. 신뢰성 있는 패턴이다. 자, 따라서 한 번의 조정이 더 파동이 만들어질 수 있는 점, 그리고 시간이 걸릴 수 있는 점, 바로 올라가도 thank you, 옆으로 흘러도 시간을 투자하면 지지 않는 안정적인 자리. 자, 그리고 만수가 틀려서 내려온다 하더라도 짧은 추세 라인을 깨는 걸 확인하고 나올 수가 있는, 자, 하지만 손익비상 엄청난 더 큰 상승이 만들어진다는 점. 자, 지저분하니 다시 지우고 말씀드리면, 자, 이러한 파동이 완성되면서 더 큰 어디까지 갈지 모르는 저 위에 고점도 노려볼 수 있는 회사입니다. 자, 따라서 시나리오를 짚어드린과 동시에 만수가 운영하는 슈퍼개미로 가는 주식투자 무료 강방, 무료 공부방입니다. 자, 여기에 에스티팜의 실적 최근에 나왔죠. 10월 29일 날. 자, 여기서 왜 숨은 보석이라고 말씀을 드리냐면, 자, 최근 실적 또한 2분기에 비해서 엄청난 수익이 나왔죠. 자, 단점도 있습니다.
편차가 크죠. 자, 하지만 향후 안정적인 모습을 보여줄 때 이건 기대감으로 연결될 수 있다는 점, 적자는 아니지 않습니까? 자, 다시 본론으로 들어와서 예상치 664억, 자, 23%를 상회하는 매출액이 나왔고요. 예상치 영업이익 또한 130%, 순이익 390%. 숨은 보석이 아니면 뭡니까? 왜냐? 주가가 아직 반응을 하지 않고 있고 관심이 낮을 수 있지만 4분기 이내 반드시 오른다는 잠재력을 가지고 있다는 점 확인되셨죠? 안정적인 투자처, 이게 투자의 핵심 아닙니까? 자, 그래서 24,000명이나 되시는 분들이 볼 수 있게 제가 올려드린 내용이고요. 괜히 올렸겠습니까? 여러분들 돈 버시라고. 네? 자, 그래서 실적을 말씀드리면 뿌리입니다. 뿌리. 재료, 모멘텀, 작전 이런 걸로 올라가지 않아도 회사의 근본으로 갈 수 있는 점들. 자, 2024년에 2738억 원, 영업이익률 10%. 자, 하지만 지속적인 영업이익률 상승 보이시나요? 영업이익률 중요하죠. 자, 그게 바이오의 장점 아닙니까? 자, 성장률, 조정, 회복, 가속, 성장. 자, 이건 뭐를 뜻하죠? Turnaround. 자, 혓바닥 좀 만수가 굴려봤습니다. 자, 이제 뭐만 따라오면 되냐? 주가죠. 현명한 투자자는 공부방에도 적어드렸습니다. 현명한 투자자는 많은 분들이 눈 돌아갈 때 이때쯤에 눈 돌아가서 좋은 주식 놓치고 급등하는 달리는 말에 올라탔다간 개작살이 날 수 있는 시점입니다. 자, 아무리 상승장이지만 올린 만큼 뺄 때도 시원하게 빼는 거. 자, 어제 오늘 뭐 최근에 느끼셨죠? 자, 그래서 차라리 아무것도 안 하면 손실은 보지 않습니다. 자, 그래서 만수 특징이 뭡니까? 손실 보는 거를 극도로 혐오해요. 차라리 돈을 못 버는 한이 있어도 못 벌면 0 아닙니까? 마이너스 되면 내 소중한 돈 날아가면 기회, 총알이 날아가는 거예요. 총알. 네, 총알. 총알이 없으면 어떡해? 전쟁터 나와 있는데 손 들고 살려달라고 울부짖는 것밖에 없죠. 자, 그래서 미리 현명하게 좋은 섹터, 가능성 있는 자, 바이오 쪽, 거기에 안정적인 좋은 회사를 선점하는 게 투자의 원칙입니다. 자, 그래서 적기가 있다는 점도 공방에 짚어드렸죠. 수렴, 이 구간을 넘어가면 급등 자리가 있다는 거. 자, 제가 바이오 말씀드렸으니까 바이오 차트들로 한번 볼게요. 펩트론 마찬가지로 상승 이후에 수렴이 나왔죠. 그 이후에 상승 또 나왔어요. 여기도 마찬가지죠. 자, 그 이후에 큰 상승. 자, 그래서 펩트론 같은 맥락으로 우리 DS 광수 전문가의 특급 시그니처 추천주 자, 10만 3천원에 자, 이건 간다. 삼각수렴 종료하고 폭발한다. 자, 그래서 만수가 설명드린 내용 그대로 어디였습니까? 미리 선점에 저점에서 선점에 두셔야 된다. 제2의 알테오젠이다. 울부짖으면서 공부방에서 집어드렸죠. 정확히 2월 10일입니다. 자, 까마득한 7, 8월 전이죠. 까마득한 정도까지는 아니고요. 차트상에서는 까마득해졌죠. 현재 35만원까지 찍어줬습니다. 300%, 300%. 자, 그래서 복리로 이렇게 시간을 태우셔야 되는 지점이란 거. 자, 또 하나 말씀드리면, 자, 이 부분도 D&D 파마텍 차트입니다. 자, 완벽한 ascending triangle 패턴, 강력한 상방형 삼각수렴 패턴이죠. Ascending triangle이라고 합니다. 고점은 유지된 상태에 저점이 올라가는, 마찬가지로 받아야 될 때다. 자, 7월 17일 날 무료 추천주 나갔죠. D&D 파마텍 언제입니까? 고점 부근이지만 반드시 올라갈 종목이다 싶어서 해당 지점에서 추천을 드렸고, 현재 30만원이 마찬가지로 넘어갔죠. 34만원까지 찍어주고 현재도 비만치료제 대표로 이끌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건 공부방에서 계속 짚어드린 것처럼, 자, 이러한 기사들 그리고 D&D 파마텍의 가능성들, 자, 이런 걸 짚어드리면서 끌고 갈 수 있는 원동력을 심어드렸죠. 자, 그래서 시간이 좀 걸릴 수도 있지만, 자, 주봉상 삼각수렴입니다. 자, 그래서 파동이 엄청나게 클 수가 있어요. 주봉상이기 때문에. 자, 거기다 추가로 하락 채널 보이시죠? 저점을 연결한 하나의 트렌드 라인을 지지해주면서 현재는 상방을 두드리고 있는 상황, 언제 튀어 올라갈지도 모릅니다. 자, 이러한 패턴들이 공존하는 상황. 자, 역사는 반복된다. 공부방에 짚어드렸던 것처럼 D&D 파마텍, 펩트론 마찬가지고 더 많습니다. 뭐 추천이 한두 개만 나갑니까? 자, 나중엔 우리 에스티팜 또한 과거 만수회가 오늘 얘기한 상황들을 전달드리면서 얘기를 또 하겠죠. 자, 따라서 수익 거두실 분들 들어와 계셔야겠죠. 24,000명이나 되는 구독자가 괜히 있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들 소외당하지 마시고 입장하셔서 수익 가져가시면 되겠고, 저 주식부자 만수루 만수가 무료로 운영합니다. 무료로 운영하고 있고, 말씀드렸던 것처럼 실시간 종목 무료로 추천드리면서 근거 있는 내용들 다 잡아드리는 점. 자, 그리고 영상 중요하지만 공부방에 올려드린 내용이 훨씬 빠릅니다. 자, 영상은 아무래도 delay가 있기 때문에, 자, 따라서 010-8346-2138로 문자 8만 적어서 만수한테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5초 안에 입장하실 수 있는 가입 링크 전달 드리니까요. 그거 클릭하셔서 텔레그램 통해서 공부방 자동으로 입장이 됩니다. 자, 그리고 귀찮게 여러분들 절대 먼저 연락드리지 않고, 여러분들한테 연락해서 뭐 해라 이거 해달라 자, 하면 저 댓글에 혼납니다. 우리 구독자분들 무서워요. 자, 따라서 늦지 않게 들어오셔서 다음 4분기 내년까지 수익 보신 분들 공부방에 들어오시면 되겠고요. 문자 010-8346-2138로 8만 적어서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또 하나 입장 방법이 있는데 영상 더보기란이나 고정 댓글 가시면 해당 링크 있습니다. 자, 요거 클릭하시면 터치하시면 핸드폰에 문자 8이 자동으로 적혀서 문자 전송 버튼만 누르시면 되게끔 세팅이 되니까 이러한 간단한 방법을 이용하셔도 되겠고요. 윤킴님 감사합니다. 따라오십시오. 돈 벌게 해드리겠습니다. 자, 다시 차트로 돌아와서 단기적으로는 현재 상승 추세에 놓여져 있습니다. 자, 발산형 형태로 추세를 만들어줬고 이 저점이 쌍저점이 확실해진다면 못해도 최소한 전고점 부근까지 try 할 수 있는, 자, 이렇게 쉽게 얘기해서 W자 패턴, 좀 있어 보이면 harmonic 패턴, 그 중에서 crab 패턴인데요. 자, 단기적으로 추세를 이어갔을 경우에, 깨지 않았을 경우에는 충분히 더 올라갈 수 있는 부분들. 자, 로봇 대장 레인보우 로보틱스, 자, 여기와 유사한 패턴이 보이죠. 자, 이거는 약간 bat, 박쥐 모양의 패턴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Crab은 조금 더 위에까지 올라와야 되는 점. 자, 마찬가지로 추세를 발산형 형태로 이어줬죠. 그 이후에 돌파를 했을 경우 큰 상승이 나왔던 점 예시로 볼 수 있습니다. 자, 이런 상승형 패턴들이 얽혀있는 현재 위치예요. 따라서 급한 마음은 가지실 필요 없겠고 눌러줄 때마다 조금씩 분할로 접근해 보시길 말씀드리면서 또 하나, 자, 이러한 패턴의 완성이 되면 항상 조정이 나올 수 있는 부분이 있어요. 자, 하지만 이 조정이 끝나고 난 이후엔 더 큰 상승의 기점이 만들어질 수 있는 점. 왜냐, 바닥은 다져놓고 단단하게 잡아놨죠. 그건 회사가 견고하고 상승 모멘텀이 있는 전제 안에 차트가 만들어지면서 받치고 올라가는 겁니다. 무조건 떨어진다, 올라간다는 없어요. 결국엔 회사의 본질이 중요하니까요. 아, 잡소리 조금 하면 요거 보니까 꽃게가 먹고 싶네요. 만수 꽃게탕 좋아해요. 맛있어요. 자, 그리고 아셔야 될 게 도파민 팡팡 터지는 종목은 아닙니다. 자, 요런 분들은 답답하신 분들, 그분들에게 맞는 종목은 아니에요. 자, 그래서 중요한 건 이런 게 아니죠. 결국 돈만 벌면 장땡이다. 자, 그래서 공부방에서 도움 그냥 받으시고 만수 영상 보시고 감정적으로 매매하지 말고 잡아드린 대로 파동 안에서 가장 좋은 손익비 지점들, 자, 계속 말씀드립니다. 손익비, 자, 이런 거 안 하면 한 방에 뒤집니다. 이런 거 열정적으로 말하는 유튜버들, 주식 유튜버들 거의 없습니다. 만수 자랑 좀 조금만 합니다. 고맙습니다. 그런 의미로 구독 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자, 다시금 정리해서 보자면 에스티팜의 핵심 치료제 올리고 CDMO 상용화 훈풍, 자, 이게 수주 잭팟에 진입한 상태고요. 자, 요거는 오늘 조금 시간이 부족하니까 다음 영상에서 시원하게 아주 그냥 뼈까지 그냥 세밀하게 분석해서 올 테니 중요한 내용이라서 단기간에 끝내긴 좀 그래요. 자, 그리고 말씀드렸던 실적 역대급이었죠. 영업이익이 141.6%나 전년 대비 엄청나게 상장을 했고 시장 예상을 크게 상회했는데 주가만 안 움직였어요. 하지만 반드시 저평가에서 고평가로 넘어가는 순간은 옵니다. 항상 주식은 저평가 구간일 때 낮은 곳에 사서 비싸게 파는 게 목표입니다. 시간은 여러분들의 편이 되게 만들어야 합니다. 자, 그리고 최근에 전시회 성공을 통해서 글로벌 경쟁력, 신규 고객사 유치, 수주가 당연히 확대되겠죠. 자, 이러한 부분도 천천히 짚어드릴 테니까 시간을 가지고 공부방에 들어오셔서 내용들 받아보셔야 해요. 자, 실적 올려드렸죠. 자, 에이즈 치료제. 자, 이것도 지금 답정너예요. 답정너. 자, 결과 기대가 좋습니다. 자, 이러한 부분도 다음에 짚어드릴 거고, 가장 중요한 올리고, 자, 공급 계약 뉴스 올려드렸죠. 자, 이러한 내용들 공부방에서 잡아가셔야 되고 시황에 맞는 종목들도 받아가셔야 돼. 꼭 에스티팜만이 아니라 공부방에 오셔서, 자, 10월 16일로 잡아드렸죠. 시장의 주독 섹터는 아직 로봇 반도체 전력설비로. 자, 그 이후에 10월 말까지 11월 초인 현재까지 조금 조정을 받고 있지만 큰 상승이 나왔던 종목들이에요. 자, 이러한 것들 꼭 수익을 챙겨 가셔야 된다는 점 짚어드리면서 10월 20일 날 LS일렉트릭도 32만 4천원에 무료 추천 드렸죠. 정확하게 10월 20일 32만원에 단 한 번에 여러분들한테 손실을 안겨드리지 않았던 그 자리에서 큰 상승을 51만원까지 50% 이상의 수익이 났습니다. 엄청나죠? 단 며칠 만에. 자, 이러한 건 분석에 근거된 공부방에서 짚어드린 거, 섹터의 흐름, 자, 그리고 차트상 완벽한 폭발 지점인 삼각 수렴을 마치고 상승 웨지 형태인 파동을 마치고, 자, 돌파하는 시점을 잡아서 전달을 드렸습니다. 자, 따라서 아직도 입장 못하신 분들 010-8346-2138로 8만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5초 만에 입장이 가능합니다. 자, 혼자 힘드신 분들, 그리고 안정적인 수익 가져가실 분들, 다음 12월 내년을 준비하실 분들 24,000명 가까이 되는 구독자분들이 괜히 계시는 거에 아니죠. 이상한 거 추천했단 다 도망가요. 뭐 사라. 자, 이런 거 하고 능력 없으면 다 도망갑니다. 자, 무료로 운영되고 있으니까 문자 한번 주시고 한번 이용해 보시고요. 뭐 나는 혼자 하겠다 하면 들어와 보고 나가셔도 상관없습니다.
자유롭게 비공개로 운영되니까 문자만 주시고 들어와 보시고 판단해 보시면 되겠고, 저 주식부자 만수가 오늘 분석해드린 내용처럼 시원하게 계속 짚어드린다는 점 잊지 마시고 영상 뒤에 끝까지 시청 감사하겠습니다. 자, 잊지 마시고 만수가 원하는 건 단 하나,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번 컨텐츠는 DS경제 전문가 만수의 수익 내는 방법을 바로 공개해 드릴 거고, 만수하면 뭡니까? 패턴 마스터의 타점 잡는 요령들 여러분들한테 짚어드리고, 영상 끝까지 시청하면 여러분들 모두 부자의 상징 만수로 될 수 있습니다. 자, 첫째로 만수가 운영하는 슈퍼개미로 가는 주식투자 무료 강의방에 들어오셔서 아침에 뉴스들을 쭉 훑어봅니다. 자, 뭐라고 했을까요? 이 대통령 AI 강국 도입을 위해서 10조를 투입, 생계급여 200만원 이상 지원, 로봇 자동차 등 주요 산업 분야에 5년간 6조 원 투입. 자, 이러한 기사 뉴스들 모아서 보시면서 현 시황 흐름을 파악하는 겁니다. 현 기사들이 말하는 게 무엇이겠습니까? 돈을 푼다는 거죠. 자, 돈이 풀리면 당연히 가치는 떨어지고 자산 가치는 올라가는 거 여러분도 알고 계시겠죠? 인플레이션은 증가하기 때문에. 자, 그래서 이러한 현 시대 상황을 읽고 투자하기 좋은 시점이다. 자, 그러한 부분을 판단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공부방에 짚어드린 시황 흐름을 확인해 봅니다. 자, 9월 30일에도 짚어드렸죠. 미리 준비하셔야 된다는 점. 자, 3분기는 실적 데이터가 높은 산업, 기업 위주로 먼저 포트폴리오를 구성하시고 컨센서스가 높은 반도체, 유리기판 기업들 위주로 채우셔야 된다. 그래서 말씀드렸던 TLB, 심텍, 뭐 이러한 반도체 직군과 유리기판, 필옵틱스, 켐트로닉스, 하이닉스, 자, 이러한 HBM과 유리기판 쪽에 주목을 해야 된다는 점, 이러한 흐름들을 읽고 포트폴리오 구성에 힘을 씁니다. 자, 기준이 섰죠. 자, 그 이후에 나오는 추천 종목들 다시 확인해서 필옵틱스, 켐트로닉스, SKC, JNTC, 자, 이러한 부분들의 포트폴리오를 좋은 타점을 잡아 나가야겠죠. 자, 따라서 10월 23일 날 말씀드렸던 켐트로닉스 또한 33,000원 현재 조정을 받고 있긴 하지만 10월 23일 이후로 최고가 45,400원까지 50% 정도의 수익이 났습니다. 하지만 반드시 다시 올라갈 수 있는 점, 켐트로닉스. 자, 시황을 말씀드렸던 것처럼 공부방에 다시 잡아드린 탄탄한 실적주들을 잡아라. 자, 이러한 기업들 내용들 공방에서 확인된 이후로 추가적으로 기사 내용까지 확인해 보시면 삼성과 SK 영업이익은 10조를 찍는다. 자, 미리 짚어드렸죠. 10월에도 기사만 보시더라도 목표가가 50만원. 자, 10월 10일입니다. 메모리 업사이클 강하다. 9월에도 공부방에서 반도체 섹터의 토픽은 SK 하이닉스다. 자, 따라서 이런 시황에 앞서 미리 9월부터 10월까지 주구장창 SK 하이닉스 추천을 드렸던 겁니다. 자, 이러한 두 번의 완벽한 맥전 타점은 확인하시면서 차트에도 짚어드렸습니다. 자, 9월 3일 자, 26만 3천원 지점에서 현재가 최고 63만원까지 큰 수익을 가져가실 수 있었죠. 따라서 무료 공부방을 통해서 충분히 포트폴리오를 구성해서 미리 준비하신다면 이전 10월 달에 큰 수익들을 가져가시면서 이러한 인증글들 올려주실 수 있을 겁니다. 자, 다음 주인공이 되실 분들, 자, 그래서 우리 공부방에 미리 들어와 계셔야겠죠. 자, 아직 입장하지 못하신 분들을 위해서 만수가 방법 알려드리면 010-8346-2138로 문자 8번만 찍어서 만수한테 보내주시면 되고요. 공부방은 무료로 운영됩니다. 무료로 운영되기 때문에 여러분들 편하게 들어오시면 될 것 같고요. 문자 주시면 가입하실 수 있는 비밀 링크 보내드립니다. 자, 요거 타고 들어오시면 5초 만에 입장이 가능하시고요. 실시간 종목 무료로 계속 추천드리고 여러분들 귀찮게 절대 먼저 연락드리지 않는 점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조금 더 살펴보면 3분기는 실적이라고 말씀드렸던 것처럼 전력기기가 좋은 실적들이 나왔죠. 자, 그 이후에 차트를 확인합니다. HD 현대 일렉트릭, 자, 해당 패턴을, 자, 이러한 자세한 점은 만수 영상에서도 확인이 가능하고 공부방에도 짚어드리는 내용인데, 자, 첫 번째로 빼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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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파동을 그려준 이후에 완벽한 삼각 수렴이 완성되는 시점에 드실 수 있게 타점을 잡아드리는데 그 이후에 어떻게 됐습니까? 어마무시한 상승이 일어났죠. 자, 이러한 부분을 확인해 보시고 아직 출발이 늦었던 LS 일렉트릭 또한 같은 패턴이 만들어지고 있구나. 빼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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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른 영역으로 넘어가기 위해서 새로운 가격대를 형성하는 지점이다. 자, 그래서 이 지점은 강력한 매수 타점이 될 수 있다는 점 짚어드릴 수 있습니다. 자, 10월 23일이었죠. 무료로 추천드렸고 32만 5천원에 정확한 상승 지점에서 말씀을 드렸죠. 자, 그 당시에 공부방에서도 실적을 말씀드리면서 컨센서스에 약간 하회하는 모습에 개미들 털려나가겠구나, 우리 구독자분들 소중한 한 주라도 더 지켜야겠구나 해서 짚어드렸습니다. 자, 분봉 급락이 떡락이 나오면서 10월 22일 날 자, 털고 올라가겠구나 해서 23일 날 다시 정확한 지점에서 추천을 드리면서 차트 그리고 멘트까지 하락한 매물을 소화하고 패턴이 완성됐다. 자, 이거는 현대일렉트릭, 효성중공업, 자, 이러한 삼각 수렴을 돌파할 때 큰 상승이 나오는 패턴, 폭등이 임박했다. 털리지 마시라고 영상에서 그리고 공부방에서 짚어드렸죠. 따라서 그 이후에 단 한 번의 손실을 본 적이 없는 완벽한 타점에서 여러분들이 수익을 가져가실 수 있었습니다. 자, 그래서 영상이 만수가 찍어드린 게 좀 늦을 수 있어요. 실시간 대응이 안 되기 때문에 아까 같이 타점 잡아드리고 추천드려 시황을 공부방에서 잡아나가야 된다는 점 말씀을 드리고요. 입장하실 수 있는 방법 다시 말씀드리면 010-8346-2138로 문자 8만 적어서 저 만수한테 보내주시면 5초 안에 입장하실 수 있습니다. 자, 절대 먼저 연락드리지 않고 만수 바빠요. 자, 무료기 때문에 여러분들 편하게 이용해 보시고, 자, 이 방법도 조금 귀찮다 하시는 분들은 영상 더보기란이나 고정 댓글 가시면 해당 링크가 있어요. 자, 요거 클릭하시면 자, 8번이 적히고요. 자동으로 전송 버튼만 누르시면 보내실 수 있게 세팅이 되니까 자, 요러한 간단한 방법도 이용해 보시고요. 자, 여러분들의 든든한 투자지원군 만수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의 사랑 구걸 한번 하겠습니다. 제가 바라는 건 단 하나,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고요. 자, 댓글로 가즈아 영차, 자, 요런 거 남겨주시면 만수 힘내서 다음 영상에서 더욱더 여러분들 도움이 될 수 있는 영상들 가져오겠습니다. 끝까지 시청 감사합니다.